오늘은 저처럼 사적연금을 어느 정도 불입해야 하는지 진짜 고민해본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사적연금이라고 하면 크게 DC 확정기여, IRP, 연금저축 이 세 가지가 있고 요즘에는 ISA 연금계좌 전환까지 나오면서 정말 이 세 개가 너무 복잡해져 버렸어요. 저도 처음엔 이 많은 계좌들 그냥 다 많이 붓기만 하면 좋은 거 아냐? 이렇게 생각했는데 연금소득세 적용 한도연 1,500만원 라는 벽에 부딪히고 나서는 그동안의 생각이 완전 뒤집어졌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걸 이해하기까지의 여정을 솔직하게 써보려고 해요. 1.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충격. 연금 인출에는 1,500만원 한도가 있다. 사실 저는 사적연금 하면 세액공제, 절세 이런 키워드만 알고 있었어요. 하지만 어느 날 카페 글에서 연금소득세 대상 재원은 연 1,500만원까지만 저율 연금소득세 3.35, 5% 적용 이라는 문장을 보고 충격을 먹었습니다. 1,500만원을 넘어서 인출하면 초과분 16.5% 분리과세 또는 종합과세, 즉 세액공제 받은 돈이 나중엔 큰 세금에 걸릴 수도 있다는 뜻. 제가 처음 느낀 건 이거였어요. 어? 그러면 너무 많이 부으면 노후에 연금 계좌 돈 다 못 빼면 어떻게 하지? 진짜로 평생 인출 못하고 죽을 수도 있다는 소리까지 있어서 이거 좀 심각하구나 싶었어요. 2. 그래서 저는 계산을 시작했습니다. 대체 얼마까지 붓는 게 적당한 걸까? 사적연금을 계속 불입하다 보면 세액공제 받은 원금 그 수익이 점점 커지죠. 문제는 바로 이 과세 재원이 너무 커지면 연 1,500만 원이라는 한도를 초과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연금저축 IRP에 20년 동안 꾸준히 납입, 연평균 45% 수익률 가정, 세액공제 받은 원금 수익이 46억이 됨. 이러면 연간 수익만 2천만 원 넘게 발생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연금소득세 대상 재원이 1,500만 원 넘어서 결국 초과분 16.5% 세금 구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게 좀 억울한 게 뭐냐면 세액공제로 13.2% 16.5% 환급받고 나중에 초과분에서 16.5% 분리과세 내면 거의 세액공제 혜택이 사라지거나 심지어 역전되기도 합니다. 진짜 이중과세 느낌이 들고 그럴 거면 아예 세액공제 받지 말걸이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도 질문자처럼 고민이 시작됐어요. 그냥 연 1,500만원 한도 지킬 수 있는 정도까지만 넣고 나머지는 ISA나 일반 계좌, 해외 직투로 돌려야 하는 거 아닌가? 3. 그런데 공부하면 할수록 사적연금을 무조건 적게 넣어야 하는 건 아니다라는 결론에 도달. 제가 꼼꼼하게 공부한 결과 사적연금이 생각보다 훨씬 구조가 복잡하고 그 안에서도